다니기 싫어서. 지금 전에 내가 전에 내가 방송하면서 와드를 하, 한 열두 개 이상을 박아놓고 있는데 지금은 지금은 와드 와드 해봐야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? 그냥 웬만하면은 와드 박으러 안 가. 그냥 뭐 사- 먼저 와서 추천 추천 눌러주고 가면은 따라가 가서 추천 눌러주고, 내가 먼저 가서 하는 건 없어. 그냥 내가 먼저 가는 건 윤호방. 어차피 같이 윤호랑 계속 같이 하니까 뭐 현타라고까지 할 것도 없지만은 많이 너무 많이 쓸데없이 너무 많이 나가는 것 같다라는 느낌도 있어서, 그래서 굳이 안 써도 되는 그런, 이게 써야 될 사람한테 써야 되는데 그 사람이 방송을 안 하면은 다른 곳에 놀러 가서, 그래서 쓸데없이 나가는 그 풍이 엄청 많아. 그래서 그래서 어 그, 그 오천 오천 개를 쏘면서 내 방송에 팬갑도 안 했다 이거지. 어? 가만히 생각하니까 지금 보니까 또 갑자기 열이 확 올라오네. 어? 허허, 나 어처구니 어처구니가 없네 이 사람이. 어? 야, 한 개 팬가입 하면 되지. 팬가입은 뭐 그러면 얼마 뭐 한 만 개 팬가입 하려고? 그럼 기다릴게. 아니 그러면 내가 기다려주지 얼마든지. 어, 만 개 정도 팬가입 해준다는데 뭐. 야, 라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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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끓여갖고 와야 돼. 기다려봐. 라면 지금 물 올려놨어.
아휴, 라면도 끓여야 되고 게임도 해야 되고. 오늘 몇 시간 했냐 벌써. 지금 오늘 벌써 세 시간 넘게 했네. 어, 스트레스 받지 당연히. 당연히 내가 어? 방송을 켰는데 어? 다섯 시간을 했는데 곧 퇴근인데 풍 한 개도 없어. 사람 시청자 한두 명이야. 스트레스 받지. 폐악질한 놈들은 폐악질한 놈들은 블랙 박으면 돼. 그건 뭐 어려운 일이라고. 와서 지랄하면 블랙 박아버리는 거지. 응? <laughs> 라면을 끓여야 되는데. 야, 너 보라방도 다니냐? 아, 쭈구리. 호호, 보라도 다닌다는 거야?
야, 보라방을 다닌다는 거야? 보라방 그건 뭐 볼 거 있냐? 응? 그 엑셀방 같은 데 가면은 장난 아니지. 엑셀방 같은데 미친놈들 뭐 한 방에 뭐 십삼만 개씩 막 쏘고 이지랄하던데. 또라이 새끼들이지. 그 제정신들이야? 맞아. 십만 개짜리 그거 십만 개짜리 뭐 막, 어, 막 터지고 난리야. 어. 그 모르지. 이제 뭐 말로는 무슨 어? 뭐 그러니까 이제 큰 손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큰 손들은 비제이들 오프라인에서 많이 만나지. 오프라인에서 많이 만나고. 음. 이건 뭐 저번 저번에 봤는데 무슨 호텔 호텔 뭐 두 개 세 개씩 운영하는 대표도 있고 뭐. 내 생각에 내 생각인데 아프리카를 그렇게 즐겨 볼 만한 그렇게 돈이 많은 큰 손들은 무슨 사업을 한다거나 이런 사람들은 그렇게 아프리카를 보면서 그런 거를 보면서 즐기는 이런 사람들은 없어. 내 생각에 그래. 그냥 젊은 친구들, 나이 좀 젊은 친구들, 돈이 좀 많은 친구들, 원래부터 가지고 많이 태어난 친구들, 그런 친구들 아닌 이상은, 음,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있긴 있는데, 에휴.